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함으로 새벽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을 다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이십구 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구십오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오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아멘. 아, 오늘 구십오 편부터 약 백 편까지 주제로 아마 하나로 엮어본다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자 라는 주제로 다섯 편의 시가 묶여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구십오 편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예배드리자. 기쁨과 감사로 그래서 나아가자. 오늘 본문의 제목을 제가 그렇게 잡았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입장에서 보면, 오랜 시간 신, 아, 신앙생활 하신 분들의 입장에서 보면 오늘의 이 구십오 편부터 백 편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왜 예배해야 되는지, 얼마나 감사와 찬송으로 올려드릴 것인지에 대한 내용들에 대한 묵상은 충분히 되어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마 거의 이 찬송의 내용은 쌀로 밥 짓는다라는 정도의 너무나 당연한 말씀으로 받아집니다. 그런데 이 누가 지었는지 저자가 없이 무명의 시인들이 연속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라. 오늘은 또 명령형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구원의 하나, 구원의 반석을 향해 즐거이 외치자. 명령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이렇게 강권해서 명령할 수 있는가? 예배의 기본적인 자세는 감사와 찬양으로 넘치는 은혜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행위인데 이것을 명령을 할 수 있는가? 어제까지 본 시편 구십사 편까지 악인들의 횡포가 만연했을 때 무지한 자를 죽이려 하고 성실한 사람을 짓누르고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보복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이런 확고한 믿음의 고백이 구십사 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곧 이어서 나오는 구십오 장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라는 강권하는 찬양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분위기였을까? 지금 이렇게 우리 일상을 누리는 삶의 자세로 이 시를 읽으면 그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쌀로 밥 짓는 소리 정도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 상황을 침울하고 어려운 상황으로 그 속에서 지어진 시라고 한다면 이 시는 정말로 절박한 시가 됩니다. 절박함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 절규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으로 생각한다면, 제가 왜 그렇게 유추할 수 있냐면 주석에도 그렇게 배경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시편의 오늘 내용을 보되 후반부에 다 내일 보시게 될 본문에도 보면 므리바에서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지는 말자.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 광야에서 백성들이 그렇게 원망했던 것처럼 하지 맙시다. 그러니까 상황을 이걸 뒤집어 생각해 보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으로는 더 이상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다른 신에 가서 다른 신에게 예배하고 거기서 기쁨의 제사를 드리고 있는 상황을 오늘 시인이 묵도하고 절박한 심정으로 우리가 왜 하나님께로 나와야 되는지, 우리가 왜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드려야 되는지를 절규하듯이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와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대상이 누구인지, 왜 우리는 그분을 찬양해야 되는지, 오늘 시인은 악인들의 횡포가 가득한 상황에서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드려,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을 쏟아내다가 광야의 백성들처럼 심판을 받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렇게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라, 강력한 초청으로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오지 않으려는 사람들을 향해 오라, 오십시오, 와야 됩니다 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홀로 남아서 예배당을 지키는 예배자가 여러분 한 분이라면 바로 이와 같은 심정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을 향해 왜 예배하지 않습니까? 왜 예배를 두려워하십니까? 왜 사람들이 오지 못했을까를 생각해 보면 바로 앞장으로 그냥 배경으로 설명해 보면 그렇습니다. 악인들의 횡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을 그냥 놔뒀을까? 하나님께 공을 올리고 있는 그 사람들을 공격하고 조롱하고 핍박했을 것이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길이 막혀 있는 상황에 오늘 시인은 용기를 내서 와야 됩니다. 그래도 예배 드리셔야 돼요. 상황은 너무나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 예배로 나온 이상 우리는 기쁨과 감사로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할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반석이 되어 주십니다. 어제 구십사 편의 마지막 부분에 했던 고백이 하나님 향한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고백으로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고 아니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는 것입니다. 노래합시다. 즐거워합시다. 감사함으로 시를 지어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신들보다 크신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헛된 신 바알과 아세라와 같이 그냥 웅장해 보이지만 아무런 능력이 없는 그 헛된 신 앞에 가서 춤을 추고 노래하지 말고 모든 신들보다 크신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기쁨을 표현합시다. 기쁜 일이 있어서 기뻐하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뻐하자고 지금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에게 기쁨과 감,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을 주신다. 너무나 당연한 말씀인 것 같아 보이지만 의외로 많은 성도들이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지 못하는 예가 많습니다. 하나님께 원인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에서 다툼의 문제, 이권의 문제, 다른 개인적으로 경험하는 이 고통과 육체적 질병의 문제, 기타 여러 문제들로 인해서 예배의 기쁨을 잃어버리고 다른 곳에서 기쁨을 찾고 찾아 나서는 성도들이 오늘 현대 시대에는 갈수록 늘어납니다. 예배 자리 오는 것만으로도 기뻐했는데, 예전에 첫 신앙도 그랬는데 오히려 예배보다는 산과 들로 아니면 다른 어떤 무엇인가로 찾아서 새로운 기쁨을 찾고 싶어 합니다. 예전에는 헛된 신하고 뭐 무당 이런 거 찾아가지도 않았는데 운세를 물어보기도 하고 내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 예배를 통해 주시고자 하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인지에 대한 그런 깊은 간절함이나 그런 믿음이 많이 희석돼 버린 상황 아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때 오늘 우리는 소수의 사람일지라도 오늘 이 시인의 마음으로 외쳐야 됩니다. 예배의 기쁨이, 예배에는 기쁨과 감사로 노래합시다. 상황은 어렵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땅의 깊은 곳에서부터 그의 손이 있고 산의 높은 곳이 다 그의 것입니다. 바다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셨고 육지도 하나님의 손이 직접 지으셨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고백처럼 우리가 보여지지만 당연한 것이 당연하게 느껴지지 않았던 겁니다. 시인에게는.
이게 얼마나 귀한 건지 압니까? 귀한 것, 이 소중하고 귀한 것을 잃어버렸을 때 기쁨이 사라지는 겁니다. 우리가 일상의 기쁨, 매일매일 숨쉬고 이렇게 정기적으로 나와서 예배드리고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헌신한다는 것이 이게 꼭 우리에게 고통만, 힘듦을 주고 상처를, 상처만 남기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에서 누군가에게 뭔가를 해준다는 것은 보람을 느끼게 하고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생명을 느끼게 하는 방식입니다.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기쁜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해서 보살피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의미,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느끼는 가장 귀한 자세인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잘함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일상의 삶은 더디고 힘들다 할지라도, 사람들은 우리의 마음의 자세를 알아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늘 시인의 자세로 나와서 우리의 하나님께 나와서 나는 즐거이 노래하겠습니다. 나는 예배하겠습니다. 눈물을 거두고 환한 빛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심정으로 구십오 편부터 백 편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어떤 삶의 결과, 눈에 보이는 확연한 결과가 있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상황은 참혹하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회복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교회와 우리 지역과 이웃들을 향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사하고 희생하면서 참 인간다움을 회복하는 기쁨을 다시 찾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왜 그걸 해야 되나? 질문부터가 잘못되었습니다. 그 일을 해야 우리가 삽니다. 잃어버렸던 기쁨을 회복합니다. 활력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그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을 향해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기쁨, 잃어버렸던 감사를 하나님 앞에서 회복했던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도 잃어버린 기쁨, 잃어버린 이 감사를 하나님 안에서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주신 행하신 일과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기뻐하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할 수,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찬양하며 더 높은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coughs> 많이 춥고 많이 힘들고 많이 괴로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의 모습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coughs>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